안녕하세요. 진주 수 병원 피부과 진료부장 권성주입니다. 진주 수 병원에서는 이제 열상, 외상, 골절 등 여러 열상 환자들이 많이 오는 외상 전문 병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봉합 흉터들 이거에 대해서 궁금하신 적이 많은데, 봉합을 시행하고 7일에서 9일 차에 실밥을 뽑고 그러고 난 다음에 일주일 뒤에 저희는 이제 바로 흉터 레이저가 들어갑니다. 제가 하는 흉터 레이저는 골든타임이라는 게 실밥을 뽑고 나서 어느 정도 재생이 되고 일주일 뒤에 바로 시행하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실제로 흉터라는 것은 생기기 전에 막는 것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다들 아시겠지만 흉살이라는 게 한번 생기기 시작하면 그걸 없애는 거는 오히려 더 많이 번거롭고 더 어렵습니다. 그래서 흉살이 생기기 전에 레이저가 들어가서 피부가 제대로 재생이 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밥을 뽑고 일주일 뒤에 바로 레이저가 들어가고, 한 번 레이저가 들어간 후에는 피부가 재생되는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한 3주에서 4주 정도 간격을 두고 레이저가 들어갑니다. 레이저 치료 자체가 침습적인 치료, 그러니까 피부 자체에다 구멍을 뚫거나 아니면 이제 미세 절개를 하거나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바로 창상 피복제를 바르게 됩니다. 창상 피복제가 피부에 재생하는 것을 도와주고요. 그 위에는 실리콘 겔을 발라서 피부 레이저를 했던 부분을 보호를 하게 해주고, 그 위에 실리콘 패치까지, 실리콘 필름까지 덮어서 피부 자체를 보호해주게 됩니다. 그렇게 보호된 상태에서 피부가 재생을 이렇게 재생 자체가 일어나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흉터 레이저라고 하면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건 세 가지 레이저인데요. 혈관 레이저, 그 다음에 어븀 레이저라고 해서 깎는 레이저, 그리고 CO2라고 해서 구멍을 뚫는 레이저, 이렇게 세 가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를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흉터 치료가 잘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어떤 흉터를 보고서 그 흉터에 어떤 레이저가 들어가야 될지 결정하는 게 가장 크리티컬한 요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진주 수 병원에서 하고 있는 재생크림은 두 가지 종류인데요. 하나는 창상피복제, 이건 의료용으로 만들어진 거고, 하나는 실리콘 겔입니다. 실제로 창상 피복제가 만약에 없으면은 제가 레이저를 쏘고 난 다음에 상처받은 피부가 자체 재생력으로만 재생을 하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시간도 지연이 되고, 지연이 되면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흉살이라는 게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 흉살이 생기기 전에 창상 피복제를 써서 최대한 빨리 재생을 시키는 게 가장 원칙이고요. 그리고 실리콘 겔 수준의 재생크림은 피부 자체에 침습적인 시술을 하고 난 다음에 그 뒤에 덮어놓는 게 없으면 피부 자체가 재생이 되지 않고 흉터가 오히려 더 오래 지속되거나 아니면 더 악화되게 됩니다. 그렇다고 매일 폼이라든지 그걸 덮어놓을 수 없기 때문에 간편하게 실리콘 겔을 덮어놓는 것만으로도 흉터 치료가 잘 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일단 의료용으로 쓰고 있는 창상피복제는 말 그대로 상처를 댄 부분을 재생을 빨리 시키는 건데요. 여기에 들어가 있는 성분은 이제 성장인자라든지 아니면은 피부를 재생시켜주고 있는 여러 가지 인자, 그리고 피부를 보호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물질들, 로얄 젤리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물질들이 의학적으로 허가를 받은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제 실리콘 겔은 저는 피부 흉터 레이저를 하고 나서 실리콘 겔을 바르기 때문에요. 실리콘 겔 자체에 특별한 성분이 들어있는 거를 쓰지 않고요. 정말 보호할 수 있는 실리콘 겔을 쓰고 있는데, 일반적으로 실리콘 겔 성분이라고 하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주로 사용하고 있는 실리콘 겔은 많은 성분이 들어있지 않고 단순하게 실리콘으로 충분히 상처를 보호할 수 있는 실리콘 겔 제품을 쓰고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알고 있는 실리콘 겔 제품은 노스카나라든지 콘트라벡스, 그 다음에 더마틱스 울트라, 이런 종류들이 있죠. 실리콘 겔에는 여러 가지 다른 성분들이 있어요. 헤파린 나트륨이라든지 알란토인이라든지 양파 추출물. 근데 이 성분들은 오히려 제가 레이저 치료하는데 방해가 되기 때문에 저희 병원에서는 순수하게 보호를 하고 피부의 외부에 대한 자극을 최소화할 수 있는 레노스카 겔이라고 하는 의료용 실리콘 겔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창상 피복제로 사용하고 있는 이 재생연고는 실제로 의료용으로 허가가 났기 때문에 생각보다 단가가 매우 높아요. 용량에 비해서. 그래서 제가 권하는 창상 피복제의 사용 기간은 일주일 정도입니다. 그 이후에는 실리콘 겔로 보호만 하도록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